하지만 배우자에게 증여 후 양도한다면 증여세는 당연히 없고 양도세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2025년 올해 1월 1일부터는 규정이 변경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 노정민입니다. 최근 가상자산과 주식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를 가족에게 증여하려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증여 시 어떤 세금이 부과되는지, 또한 양도세는 어떻게 과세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인과 국내 주식에 대해 알아보시죠. 코인과 국내 상장 주식, 대주주는 제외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양도시 세금을 낼까요? 작년 개정안에서는 5천만 원이 넘는 이익에 대해서 22%를 과세하려고 했죠. 하지만 국민적 저항에 부딪혀 무산되고 2027년 1월 1일로 과세가 유예되었습니다. 따라서 올해 코인과 국내 주식은 양도하신다면 세금은 없습니다. 대주주는 물론 양도세가 있죠. 국내 주식. 오늘 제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코인과 국내 주식을 증여하신다면 어떠실까요? 아셔야 할 것이 양도소득세는 없지만 증여는 세금 납부가 있습니다. 또한 증여 한 달의 말일부터 3개월 이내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3월 3일 증여하셨다면 4, 5, 6월 말까지, 6월 말까지 신고하시고 납부하셔야 합니다. 세율은 아시다시피 증여받은 금액에 따라 10%에서 최고 50%까지 부과됩니다. 하지만 코인과 국내 주식은 평가하는 방식에 약간의 다름이 있으니 이 부분을 좀 잘 이해하셔서 진행하셔야만 절세가 되시겠죠. 코인을 증여할 때 평가 방법은 증여일 전 1개월, 후 1개월, 총 2개월간 거래소 종가 평균 시세를 적용합니다. 이에 반해 상장 주식은 증여일 전 2개월, 후 2개월씩 총 4개월간의 거래소 종가 평균 시세를 적용합니다. 따라서 증여할 때 코인과 주식 시세를 잘 파악하여 적당한 시점에 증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증여 시점을 잘못 선택하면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도세 유예 기간 동안에는 증여 후 매도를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다만 증여세는 여전히 부과되므로 이를 감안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해외 주식입니다. 작년 정말 미국 주식 뜨거웠습니다. 저희 고객분들 중에도 많은 이익을 보신 분들이 있으신 걸로 압니다. 테슬라, 엔비디아 등 정말 많은 수익을 보셨죠. 그럼 미국 주식의 세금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양도시는 연간 250만 원까지는 비과세됩니다. 이를 초과한 금액에 대해 과세하며 세율은 이익의 22%를 과세합니다. 여기서 꼭 아셔야 할 절세 팁은 같은 해 발생한 해외 주식 손실은 이익에서 차감 가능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익 실현을 하실 때 손절을 같이 하시면 양도세가 줄어듭니다.
만약 두 개의 종목을 가지고 계신데 하나는 이익이고 하나는 손실이라서 익절과 손절을 고민하신다면 같은 해 매매하셔서 세금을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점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신고 및 납부는 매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 내역을 다음해 5월 말까지 신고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작년 양도 차익에 대해서는 올해 5월 31일까지 꼭 신고하셔야 합니다. 그럼 증여시는 어떻게 될까요? 아까 말씀드린 국내 주식처럼 양도일 전 2개월 후 2개월 총 4개월간 종가 평균액으로 증여재산 평가하여 신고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중요절세 전략이니 주의하셔서 잘 들어주세요. 바로 증여 후에 이월과세 규정이라는 겁니다. 작년 말 배우자에게 증여 후 바로 양도하여서 세금을 절세하는 방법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2025년 시행되는 이월과세 규정 때문에 조금 불리해졌죠. 작년 많이 사용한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면, 먼저 1억을 투자해서 미국 주식이 2억이 되었다고 가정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인이 양도시 차익 1억에 대해 2,200만 원의 양도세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배우자에게 증여 후 양도한다면 6억 이내 비과세니까 증여세는 당연히 없고 취득가 2억에서 양도가 2억을 빼니 양도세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2025년 올해 1월 1일부터는 규정이 변경되었습니다. 바로 양도를 할 수는 없고요. 1년 이후 양도해야 절세가 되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월과세 규정입니다. 아까 예시로 말씀드리면 25년 1월 1일부터는 배우자가 미국 주식을 증여받은 후 1년 이내에 바로 양도한다면 남편의 취득가액 1억이 배우자에게 또 적용되어서 남편과 동일한 양도세를 납부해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따라서 바로 양도하면 절세가 안 되고 1년 이후에 양도해야만 절세가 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1억 투자금에 이익이 3억이 나서 평가금이 4억이라면 남편이 양도시는 6,600만 원의 양도세가 나옵니다. 고민해보니까 우상향 할 것이다. 확실하여 와이프에게 증여한 후 1년 이후 가격을 보니 4억 5천이 되었다면 양도시 와이프는 취득가 4억에 양도가 4억 5천으로 5천에 대한 양도세 1,100을 납부하네요. 만약 증여하지 않았다면 남편이 4억 5천에 양도한다면 차액 3억 5천에 대해 7,700을 납부해야 하므로 비교하면 6,600의 양도세가 절세됩니다. 미국 주식 증여하실 때 주의점을 또 강조드리면 평가 금액이 전후 두 달씩 총 4달이므로 이 점 유념하셔서 가액을 산정하시고 1년 후 금액을 대략 예상하여 절세 전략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 핫한 코인과 주식의 양도세와 증여절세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알찬 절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돼. 쉽게 이해하고 걱정 덜어봐. 세금 문제도 쉽게 접근해봐. 로앤파트너스와 함께하면.